오늘 소개할 내용은 오버워치 내에서 가장 단단했던 스킬이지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스킬, 바로 오리사의 방어 강화 스킬이야. 이 방어 강화 스킬은 2로 넘어오면서 조금 방식이 변경되었는데, 기존에는 총 받는 피해의 40%를 감소시키고 치명타 피해에 대해 면역되었는데, 이제는 추가 체력 125를 주면서 피해 감소 효과와 이동속도 감소 효과는 그대로 남아있어. 거기다 이제는 사용 도중 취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능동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졌지. 그리고 기본 공격을 지속적으로 쏘게 되면 10게이지가 올라가는데, 방어 강화 스킬을 사용하는 동안에는 50% 적게 차올라. 거기다 상대방의 군중 제어기 스킬에도 면역되다 보니 아나의 수면총이나 시그마의 중력 붕괴, 라인하르트의 대지 분쇄나 루시오의 소리파동까지도 모두 무효화시켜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스킬 중에 하나야. 출시 전 PTR에서는 라인하르트가 돌진하게 되면 오히려 라인하르트가 누우면서 170의 데미지까지 줬었지만 너무 강하다고 판단되어 본섭으로 넘어오면서 벽과 같은 판정이 나도록 변경되었다고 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오리사의 방어 강화 스킬이 유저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사기적인 스킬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대부분의 스킬을 막아내면서 이젠 추가 체력까지 받는 방어 강화 스킬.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그런데 왜 리그에선 안 쓰일까?